씹을수록 쫀득쫀득 백옥 같은 윤기가 차르르. 백옥살로 빚은 백옥떡. 백옥떡은 재료부터 다릅니다. 용인시와 계약 재배를 통해 품질 인정을 받은 백옥쌀 사용. 한 달 이내 도정한 쌀만 선별하여 해동 후에도 금방 쪄낸 듯 쭉쭉 끝도 없이 늘어나는 쫄깃함. HACCP 인증 제조시설에서 생산하여 믿을 수 있고 방부제와 식품 첨가제를 사용하지 않아 더욱더 안심. 원재료 100% 그대로. 떡 장인의 오랜 노하우가 담긴 배합비로 제조. 본연의 맛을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진짜 쫄깃쫄깃하다.
달지 않아서 좋네.
엄마 진짜 맛있다.
으유, 누가 떡순이 아니랄까봐. <laughs>
쫀득한 떡 사이에 달콤한 앙금이 더해져 맛도 매력도 천차만별. 아이부터 어른까지 온 가족이 함께 취향 따라 다양하게 즐기는 백옥떡. 바람이 들어간 듯 폭신폭신한 백옥 앙금절편. 흑임자를 듬뿍 넣은 백옥 흑임자 앙금절편. 향긋한 쑥향과 고소한 콩가루의 조화, 백옥 콩 쑥개떡. 만든 즉시 급속 냉동 포장으로 굳지 않은 쫀득한 식감 그대로. 냉동실에 넣어두었다가 해동해서 바로 먹어도 방금 한 떡처럼 말랑말랑.
쌀이 좋아서 그런가 쫀득쫀득하니 정말 맛있어요.
하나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 생각날 때 바로 꺼내 먹기 좋고 식사를 챙기기 힘든 바쁜 아침 우유와 함께 든든하게 출출할 때마다 간식으로 하나씩. 갑자기 찾아온 손님께 드릴 다과상에도 백옥떡으로 뚝딱. 겨울밤 출출할 때 살짝 구워서 바로. 겉은 바싹 속은 촉촉 노릇하게 앞뒤로 구워 호호 불어먹는 절편구이로 더욱 맛있게. 아이스박스에 담아 배송되니까 고향에 계신 부모님께도 안전하게. 씹을수록 쫀득쫀득 백옥 같은 윤기가 차르르. 백옥살로 빚은 백옥떡. 맛은 물론 건강까지 생각한 백옥떡. 백옥 앙금절편 10개, 백옥 흑임자 앙금절편 10개, 백옥 콩숙회떡 10개, 총 30개 모두를 드리는 가격 29,800원. 두 세트 구매 시 59,600원 아닙니다. 홈쇼핑 출시 기념 10,000원 파격 할인. 총 60개가 49,600원. 여기에 택배비까지 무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첫째, 대를 이어 내려온 떡 장인의 명성 그대로.
용인 중앙시장의 명물, 대를 이어 내려온 떡 장인의 오랜 노하우가 담긴 배합비로 제조. 다양한 맛과 향이 더해져 풍성하게.
이 집이 용인에서 떡맛 좋기로 유명한 집이잖아요.
우리 애기도 이 떡 다 이 떡만 찾아요. 떡이 맛있으니까 이 집 떡 유명해요.
한 번 맛보면 자꾸만 찾게 되는 영양간식 백옥떡. 바람이 들어간 듯 폭신폭신한 백옥 앙금절편. 흑임자를 듬뿍 넣은 백옥 흑임자 앙금절편. 향긋한 쑥향과 고소한 콩가루의 조화, 백옥 콩쑥개떡. 둘째, 첨가물 NO! 원재료 그대로. 첨가물 없이 100% 원재료 사용. 용인시와 계약 재배를 통해 품질 인정을 받은 백옥쌀로 빚은 백옥떡. 좋은 재료를 듬뿍 담아 본연의 맛과 영양을 그대로 HACCP 인증 제조시설에서 만들어 안심. 자연 재료에서 찾은 건강한 단맛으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온 가족이 함께. 셋째, 언제 먹어도 처음 그 맛 그대로. 해동 후에도 방금 꺼낸 듯 말랑말랑 쫀득한 식감이 유지되니까 어디서나 간편하게. 겨울밤 출출할 때 살짝 구워서 바로 따뜻하게 쪄서 더욱 쫀득하게 노릇노릇 구워 호호 불어서 한입. 출출할 때 야식으로 하나씩 먹기 좋은 건강 먹거리.
냉동실에 넣었다가 먹어도 맛이 그대로라 하나씩 꺼내 먹기 정말 좋아요.
아이스박스에 담아 배송되니까 고향에 계신 부모님께도 안전하게.
진짜 쫄깃쫄깃하다.
달지 않아서 좋네.
엄마 진짜 맛있다. 으유, 누가 떡순이 아닐까봐.
씹을수록 쫀득쫀득 백옥 같은 윤기가 차르르. 백옥살로 빚은 백옥떡. 맛은 물론 건강까지 생각한 백옥떡. 백옥 앙금절편 10개, 백옥 흑임자 앙금절편 10개, 백옥 콩숙회떡 10개, 총 30개 모두를 드리는 가격 29,800원. 두 세트 구매 시 59,600원 아닙니다. 홈쇼핑 출시 기념 만원 파격 할인, 총 60개가 49,600원. 여기에 택배비까지 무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